귀차니즘 고추장찌개라 그러니까 느낌이 오시지 않나요?
아니, 소울 푸드는 정말 짜지 않을까 생각하시겠지만,
전 참고로 소금 안 넣었어요. <laughs>
아니, 너무 진심에.
네, 안녕하세요. 집밥 이선생 다섯 번째 편인 것 같은데 여섯 번째 편인가? 여섯 번째 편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오늘 피디님들한테 급작스럽게 게스트를 초대한다고 하니까 갑자기 이게 웬일이냐, 집밥 이 선생님인데 왜 갑자기 게스트가 먹는 게스트냐 뭐냐 막 물어보셨는데, 아시다시피 고추장찌개를 제가 지금 만약에 시작을 하면 볶고 육수 넣고 끓이면 오 분일 거예요. 그러면 또 이제 분량 지킴이도 해야 되니까 고추장찌개를 저 나름대로는 되게 잘한다고 생각하고 맛있게 먹는데 더 칼칼한 맛을 낼 수 있는 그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보자라고 해서 제가 어, 초대했습니다. 자, 나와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담 우정과 우정 양곱창이라는 식당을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누나의 오랜 절친 김아연의 남편 윤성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추장찌개 그렇게 맛있게 끓인다는 소문이.
제가 죽기 전에 하나를 딱 먹고 죽으라는 음식이 있으면은 저는 간장게장이지만, 하지만 아니, 소울 푸드는 정말 고추장찌개예요.
아, 뭐야?
왜냐면 이게 저희 아버지가 제가 초등학교 유치원 그때부터 기억이 나는 유일한 아버지의 제가 좋아하던 음식이 있고, 무조건 고기 많이 넣고 막 많이 넣고 이렇게 진하게 끓이시는 스타일이어서 그 와중에 고추장찌개가 저에겐 진짜 너무 큰, 네, 완전 소울 푸드입니다.
아, 아, 어. 어, 소울푸드군요. 네. 그러면 제가 먼저 우선 찌개를 끓이고 그 다음에 성원 씨에게 또 슬쩍슬쩍 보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네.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네.
제가 끓일 고추장찌개는 귀차니즘에 익숙하신 분들에게 추천하는, 우리 집에 남아, 남아도는 고기가 있어, 야채가 몇 개 있어, 그럼 그냥 그거 넣고 고추장 볶아서 끓이고 육수 넣자, 끝!
그게 끝이에요?
네. 여기에 양파 그리고 고기, 뭐 안심을 해도 되고 뭐 양지를 해도 되고 사태를 해도 되고 어떤 고기를 해도 되고 상관없어요. 돼지고기를 하셔도 되고. 근데 이제 저는 실력자와 맞붙기 때문에 돈으로 flex를 했습니다. <laughs> 등심으로. <laughs> 다진 마늘에다가 고기와 양파를 전 같이 볶습니다. 귀차니즘 고추장찌개라 그러니까 좀 느낌이 오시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고추장찌개에 대해서 뭐를 설명을 해드려야 되나 싶긴 해요, 사실. 왜냐면 고추장에다가 고기 넣고 끓이면 다 맛있어요. <laughs> 칼칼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늘을 더 넣으셔도 돼요. 그거는 본인의 취향대로.
이게 돼지고기 쓰는 거랑 소고기 쓰는 거랑 좀 차이점이 있을까요?
취향의 차이인 것 같은데, 저는 된장찌개는 차돌이 맛있고 김치찌개는 돼지고기 목살이 맛있고 고추장찌개는 소고기가 맛있더라고요. 저번에 돼지고기로 한 걸 먹어봤더니 그것도 맛있긴 한데 육수의 느낌이 조금 다르긴 하죠. 소고기에서 나오는 고소함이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에다가 고추장을 음, 이걸 얼마나 넣는지 제가 설명을 할 수가 없네요. <laughs>
지금 이게 몇 인분 기준이에요?
한 사, 오인분 기준 아닐까요? 매실액이랑 간장을 좀 넣는 이유는 그냥 많이는 안 넣습니다. 어차피 고추장에다 간이 많으니까.
만약 매실액이 없으면 어떡하죠?
매실액이 없다면 초록 매실? 저 요번에 미국 갔을 때 배가 없길래 갈아 만든 배 즙 넣어서 갈비찜 마, 맛있게 했거든요.
설탕 넣어도 되는 거죠?
네, 설탕 넣어도 돼요. 저도 설탕을 조금 이따가 더 넣을 거예요. 요리 고당 같은 거 넣을 건데 고춧가루를 한 큰 티스푼, 두 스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저는 모든 음식을 끓일 때 집에 곰탕이나 아니면 양지 육수 같은 게 있으면 그걸 넣어버려요. 그걸 넣어버리면 제가 따로 국물을 육수를 안 내도 되니까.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얘기한 귀차니즘이라고 얘기했던 게 그거거든요.
아무 곰탕 육수나 다 가능한 거죠?
네. 꼭 곰탕 육수 아니어도 돼요. 양지 육수도 있고 뭐 설렁탕도 있고 집에 가끔 사다 놓잖아요. 그런 것들을 저는 활용해서 그냥 넣는 편이거든요. 열정 넘치고 애기 없고 시간 많았을 때는 육수를 직접 양지를 넣어서 막 양파 넣고 뭐 하고 무 넣고 해서 냈는데 너무 힘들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에는 어느 정도의 간이 돼 있기 때문에 다른 간을 더 안 해도 된다는 거, 뭐 그런 면이 약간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게 끓을 때쯤 되면 버섯이랑 그냥 애호박, 감자. 그리고 감자는 좀 중요해요. 감자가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찌개에 감자가 들어가면 전분이 조금 나오면서 약간 걸쭉해지는 감이 있어서 감자는 꼭 넣어야 되고, 이제 제가 간을 보고 이 아이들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또 야채에서도 육수가 나올 거기 때문에
이 고추장찌개 레시피는 어디 출처인가요?
네이버에서 그냥 보고 제가 했어요. 신혼 때. 그리고 떡이 있으면 떡을 넣어주셔도 맛있어요. 그리고 당면이 있으면 당면을 넣어주셔도 맛있어요. 저는 여기까지. 제 거는 끓이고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고추장찌개가 사실 뭐 거창하고 대단한 음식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이렇다 할 레시피는 없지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사실 첫 번째 방법은 모든 재료를 준비해 놓고 그냥 한 번에 다 넣고 그냥 한 번에 간을 맞추고 그냥 끝내는 게 있고,
방금 제가 한 건 거 같은 건 거죠?
<laughs> 뭐, 보통, 아니, 보통 저도 집에서 이제 빨리 할 땐 그렇게 하는데 오늘 누나가 그렇게 한번 소개를 했으니까 저는 이 밑재료들에 조금 조금씩 간을 입히면서 마지막에 고추장을 넣고 고추장찌개를 한번 끓여볼 거예요.
<laughs> 대충.
육수 같은 거는 요즘 이렇게 그냥 팩에 나와 있는 뭐 다시 이런 게 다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통멸치, 디포리, 다시다가 들어간 팩으로 육수를 낼 거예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 리터 정도의 물에 육수 팩은 한 세 개 정도 넣고
이게 몇 인분 기준인가요?
그냥 식사하시면서 드시기에는 한 오, 육 인분 정도? 네. 그러니까 네. 세 개. 재료는 일단 뭐 저는 사실 고추장찌개 이 호박이 저는 킥이거든요. 그래서 호박을 좀 많이 넣어요.
질문 있습니다.
네.
애호박이 킥인 이유는 애호박에서 나오는 단맛 때문인가요?
감자는 좀 전분이 많이 나오고 좀 오래 끓이면 그냥 푸석해서 없어져 버리지만 얘는 적당히 잘 끓이면은 이 몽글몽글해지면서 이 달큰한 국물과 고기와 얘를 같이 먹었을 때 그 식감이 아, 예.
미저 더 맛있어서. 음.
돼지고기를 쓰시네요.
네. 저희 아버지가 돼지고기를,
저도 돼지고기를 써서 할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고기를 넣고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오늘 한 번도 없어요.
어, 진짜요? 아,
일단은 얘는 들어갔잖아요. 근데 너무 오래 육수를 내면은 다시마에서 이제 진액이 나와서 진득진득해지고 약간 맛이 써져요.
아, 나 몰랐어요. 저 육수팩 너무 오래 넣어놓으면 그렇구나.
네, 특히 다시다가 들어가 있는 거는 아까워서 더 끓인다고 맛이 더 좋아지고 하는 게 아니라, 예, 한 십오 분 정도면은 딱, 예. 그러면 저는 고기부터 먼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전 전지살을 샀거든요. 전지살을 샀는데 이게 막 기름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식용유를 세 바퀴 정도 두르고 이제 소금이랑 후추로 식용유를 넣은 게 식용유랑 얘네랑 볶으면서 이제 여기에도 고기 기름이 좀 나오잖아요. 그 남은 기름들로 얘네를 다 볶는 거예요.
아, 그 기름으로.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고추장을 넣고, 누나는 좀 이 삼삼하고 좀 건강한 맛을 좋아하시지만 남자들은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칼칼한 걸 좋아해.
우리가 무슨 이상한 조미료를 넣을 수는 없잖아요. 막 캡사이신이니 뭐니. 그, 그러니까 고추장을 저는 그래서 두 개를 넣어요. 요즘 마트 가면은 그냥 일반 고추장이 있고 매운 고추장이 있어요. 이게 어린이들이 먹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 어른들이 먹을 때 얘 비중을 더 두는 거죠.
네.
매운 고추장을.
아하, 아하.
예. 그러니까 이게 청양고추로 줄 수 있는 매움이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있.
왜냐면 청양고추가 안 매운 시즌도 있거든요. 얘가 시간이 됐으면은 불을 최소로 줄여주시고, 네, 지금도 이게 약간 진득진득해지거든요.
건져야 되는구나. 아, 아.
난 그냥 끝까지 넣어놨었는데.
보통 이제 아까워서
<laughs> 저는 몰랐어요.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좋은 줄 알았어. 저도 이렇게 뭐 요리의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나는 옆에서 요리하는 거 보는 거 좋아해. 되게 배우는 게 많잖아.
저희 와이프가 요리를 잘했으면 우리 와이프가 나왔을 텐데, 저희 와이프는 정말 너무 좋으신 분인데 요리를 요리를 못해요.
그쵸. 너무 좋으신 분인데 요리를 못. 누군가가 하면 누군가가 어, 안 하게 돼. 그래도 이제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주방에서 의외로 너무 엄격해서.
아, 그리고 저는 요리를 할 때 이렇게 하나 해놓고 바로 치우고 또 다른 걸 준비하고 또 치우고 이게 좋은데, 저희 와이프는 다 너무 좋으신 분인데 <laughs>
아, 아. 아, 다, 다 너무 좋으신 분인데 계속 나오네.
막 진짜 막 나, 난리가 나 있어.
아, 아, 아. 그게, 그게 더 힘든 거.
저거 다 내가 해야 되는데 빨리 나 예, 예.
아, 일만 만드는 스타일. 아, 맞아, 맞아.
네. <laughs>
안녕, 안녕, 잘 가.
그다음에 일단 고기는 볶아서 여기 내려놨고, 그다음에 이제 감자.
이 돼지기름에다가.
네네네. 감자를, 호박을 많이 넣을 거라 감자는 조금 비교적 덜 넣었어요.
아, 이렇게 다 볶고, 얘도, 얘도 그럼 소금을 조금 해주는.
얘도 소금을 살짝. 네. 근데 단점은 시간이 좀 걸리고, 이게 음식이 저도 식당을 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무조건 맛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손질도 이, 이 <laughs> 믹서기로 예를 들어 갈아 넣는 것보다 다 칼로 크기에 맞게.
아, 애가 지금 십구 개월이에요.
<laughs> 아니 그럼요. 아니 그러니까 뭐 누나를 누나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나는 고, 고효율, 최소 시간에 고효율을 나는 거를 늘 연구해, 머릿속에.
아,
만약에 돈이 조금 더 들어가더라도 나는 지금 시간이 너무 없기 때문에.
아 여기다 그냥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저도 그럼 호박도 같이 넣을게요.
같이, 아.
왜냐면은 호박은 감자보다 비교적 덜 빨리 몽글몽글해지니까. 재료마다 소금이 조금씩 쳐져서 뭐 짜지 않을까 생각하시겠지만 정말 소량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이게 한 오, 육 인분이기 때문에 사실 얼마 안 돼요, 소금이.
전 참고로 소금 안 넣었어요. <laughs>
오래 볶아줄 필요는 없고,
향이 날 정도로만.
그래서 이제 이 준비된 요 재료들을 다 그냥 넣어주세요. 미리 준비한 육수에 요거까지 그냥 싹싹 긁어서, 사실 요게 이제 풍미를 내기 때문에 저는 일단 일반 고추장 두 스푼, 매운 고추장 두 스푼을 넣을 거예요. 그 정도 기본으로 넣고, 거기서 기호에 맞게 또 이제 매운 걸 더 추가하시면 되고, 두 개, 그다음에 매운 거
근데 나, 저는 음식을 할 때 이 멸치 액젓이나 참치 액젓을 많이 안 넣는 편인데 이거의 기능은
걔는 결국 뒤에 이제 쳐주는 감칠맛이죠. 결국엔 조미료를 안 넣겠다라고 하면은 액젓은 넣어줘야 되는.
액젓을 넣어주는.
아니 솔직히 안 들어가면은 백이면 백 무조건 밍밍하다고 생각을 하세요.
진짜 밍밍해.
한 세 스푼 정도. 그냥 밥 숟가락으로. 고춧가루도 둘 반 정도. 다진 마늘을 한 두 개 정도. 마지막으로 청양고추.
음.
형 언제 오시죠?
오빠 내일.
내일. 사실 이게 오늘 했는데 내일 먹어야 더 맛있는 음식들이 있거든요.
맞아.
뭐 카레, 뭐 김치찌개, 뭐 근데 얘도 포함이 돼요. 얘도 오늘 한 소끔 끓여놓고 하루 뒤에 다음날 먹어야 맛있는 음식.
자, 해결했어.
<laughs> 네, 일단 이게 오늘 제가 준비한 고추장찌개 레시피입니다.
네, 어. 누가 오실 거예요? 밥 드릴까요? <laughs>
물, 물.
네. 저 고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어,
음.
저는 이거. 왜냐면, 왜냐면 요거는 조금 자극적인 맛이 더 강한 것 같고 그거는 칼칼한 느낌인데 요게 국물이 조금 더 깔끔한 것 같아요.
오. 오. 아. 오. <laughs>
국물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아, 스타일이 되게 다른데요?
오.
그, 그 고기랑 두부랑 같이 한번 다 드셔보시고 이제.
약간
편안하게, 예.
네네네네.
기권하셔도 돼요. 둘 다 맛있다. 기권하셔도 돼요.
아니, 너무 진심에. <laughs> 너무 웃겨.
아, 웃겨.
그래서 정했어요.
정했어?
둘 다 다른 맛이고 맛있는데 약간 고추장찌개라는 메뉴로 생각했을 때 상당한 맛은 이쪽인 것 같아요.
어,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블라인드 테스트를 했는데 무승부로 결론이 났으니까 제가 그러면 남편의 리액션을 따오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은 왠지 이쪽으로 바로 갈 것 같습니다.
형은 예, 저를 선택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그리고 제 고추장찌개는 꼭 반숙 계란 후라이와 함께 드셔야 진정한 맛을 느끼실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아침에 먹고 점심에 먹었는데 아침에 먹은 건 무슨 고기가 들어있었어?
몰라.
어? 고기가 무슨 고기인지 모른다고?
작은 냄비에 있는 게 맛있었어.
그래?
어떡하지?
다시 내려놓는 거야?
<laughs>